안녕하세요. 준디자인건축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한림쪽 리모델링 공사 중에 어, 바닥 수평몰탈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여기는 프라이머 이 회 도장을 한 다음에 예, 수평몰탈 좀 시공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날씨가 매우 더워서 어, 수평몰탈만 부어 가지고는 자동으로는 잡히지 않고요. 일단은 예, 미장을 저렇게 새손질을 해서 좀 넓게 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면이라서 면적이 그래도 좀 넓어서 저렇게 예, 골고루 이렇게 펴 발라주듯이 해주어야 예, 날씨도 뜨겁기 때문에 건조가 상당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저런 식으로 지금 잡아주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바닥 레벨이 지금 한 낮은 쪽하고 높은 쪽이 한 이 점 오 전 그 정도 지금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수평몰탈로 지금 레벨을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현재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저희가 이제 히든도어가 시공이 되기 때문에, 어, 도장하고 바로 바닥, 어, 걸레받이가 없는 바닥이기 때문에 예, 벽에는 지금 도장이 들어가고요. 바닥에는 이제 강마루가 들어가는데 예, 걸레받이가 없이 들어가기 때문에 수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평 몰탈 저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거실 쪽만 전체적으로 레벨을 지금 잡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지금 거의 지금 시공이 다 되어 가고 있고요. 네, 지금 마무리가 돼서 지금 현재 예, 요렇게 지금 건조까지 끝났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